지금은 유럽에서 이름이 가장 긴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. 이름이 너무 길어서 다 읽을 수도 없어요. 그래서 얼마나 이름이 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럽에서 가장 긴 마을 이름. 요이 땅!
기차 플랫폼으로 한번 가봅시다.
플랫폼에 이렇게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나 봐요.
우와.
어, 클라, 클란파이어, 클란파이어.
와.
고고, 고고, 고. 아, thank you very much. 옆에 웨일즈 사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읽어달라 했는데 그분도 struggle이라고 <laughs> 그분도 잘 못 읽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그러니까. Bye.
Bye. <laughs> 뭐 아직도 뭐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란페어 푸 고인길 고게루
이게 뭔 뜻이냐면 붉은 굴의 성 퍼실리오 교회와 물살이 빠른 소용돌이 가까이에 있는 흰색 개암나무 분지의 성 마리아 교회라고 합니다.
퍼실리오. 네? <laughs> 와, 생각보다 되게 큰데? 뭐야? <laughs> 진짜 설정 과다네요. <laughs> 깜짝이야. 진짜 몰랐네. 저희 올 때만 해도 주차장이 텅텅 비었는데 지금 관광버스 세 대가 이, 이 역에 와 있습니다. 너무 신기하네요. 지금 막 사람들 마을 이름 사진도 찍고 유럽인들에게 그래도 의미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이드왈 호수로 갑니다.
야, A five 도로입니다.
오!
A five 도로.
아, 진짜. 원래 주차장에 자리가 없다고 소문난 곳인데 진짜 오자마자 어떤 분이 나가셔서 바로 됐어요.
오자마자
오늘 또 이렇게 행복하게 선물을 받는 행복한 날입니다. 주차비는 네 시간에 삼 파운드에
가서 한번 또 맛있게.
서브웨이를 <laughs> 제가 먹기 위해 우리가 어, 가는 듯한 느낌이 좀 있지만 맞습니다.
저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를 돌 겁니다.
음, 오케이.
이쯤에서 밥 먹으면
<laughs> 밥이 중요해. 최고다! 초입부터 압도당했어. 진짜 책에서 본 그 장면 그대로야. 와.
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
지금 여기 뭔가 어마어마한 게 눈앞에 펼쳐질 것 같아.
어마어마한 게 펼쳐질 것 같아. 우와, 우와, 이야, 이야,
이야, 진짜 지대로다. 와,
이야, 실화인가.
이것이 실화인가.
우와,
와,
대박적인.
진짜.
이곳이 바로 우리 밥 먹을 장소. 와, 물수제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여기서
그래, 한번 해봐라. 너가 무슨 스물세 번이나 했었다며.
물수제비 실력.
어, 그래, 진실인지 한번 보여주세요. 물수제비 실력을 보여주시려는 김진아 씨. 음. <laughs>
이게 너무 많아요.
그니까. <laughs> 붕덩! <laughs> 고개를 못 드네. <laughs> 고개를 못 드시네요.
무슨 일 있었나요?
<laughs> 그의 쓸쓸한 뒷모습. 힘내.
와, 지렸다.
와, 이 전투기가 이렇구나, 진짜.
와, 소름 돋아.
와. 와, 씨. 우와. 야. 거기 쩔어. 와, 저 멀리 보면 클라이머들이 있어요. 상상을 못하겠어. 저 정도 높이는.
합성 사진이에요, 여러분.
진짜 합성 같아. 야. 안 돼! 무슨 결이 나무 같은데 돌이지? 당연히 돌이겠지.
계세요.
계세요. 와, 진짜 신기하다, 이거. 하늘에서 뭔가 내려온 것 같아.
우적 아니 우적? 그러니까
자, 물수제비에 적합한 장소를 찾았다며 다시 도전하시는 수제비 김 선생님.
대자연을 향해 제가 제 소망 하나를 쏘아 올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와, 진짜 시원하겠다.
저, 저에게 집중해 주시죠.
<laughs> 쟤 너무 웃겨. 네, 알겠습니다. 둘. 아이고. 에?
그거 그거.
두 번 아니었어? 음. 어, 본다.
음.
음.
쳐다본다. 뭐임? 베, Betws-y-Coed. 예쁜 아기자기한 느낌의 마을입니다.
아, 이렇게 웨일즈 이 근처 사람들이 놀러 오는 데 같아.
응. 응. 새소리 봐.
무슨 예술 작품을 이렇게 붙여놨네, 쓰레기통.
어, 앵코뿔소다.
코뿔소는 소일까 말일까?
응. 소!
땡! 말입니다.
누가 그래?
자세한 거는 슈카월드를 참고해주세요.
응. 신아, 저 위에 사과 먹나봐, 새들.
우와, 맛있니?
오. 어, 여기 제대로다. 우와, 저기 완전 물살 봐.
떨어지면 큰일 나네. 나중에 이런 곳에서 아이들과 함께 뛰놀며 공차며
응. 그니까. 너무 평화롭다.
스노우도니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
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시죠? 괜찮아요? 생선 튀기는 중.
바로 그냥
우리 저녁은 fish and chips.
그 약간 유럽에서 가장 긴 마을에서 만났던 분들 또 만났어가지고.
어, 마을에서 만났던 외국분들 또 만나가지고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.
This is this Great Orme tramway, and this is the tram.
아, 와.
아, 아.
Can I take a photo?
Yeah.
Okay, thank you.
Also small tram.
Yeah,
아, 와.
어.
it's a small, it's just one carriage.
유케이 스타일로 진수성찬입니다. 진아가 던져둔 피자도, 아이고, 아이고, 뺏겼어.
응?
응? 욕심도 많다, 야.
녀석들?
이렇게 우리의 휴가도 끝나가네요. 인생 살면서 스노우도니아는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.
산이 뭔가 굉장히 거친 산들이 많은데 거기서 느껴지는 에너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?
북웨일즈로 만약에 여행을 하신다면 스노우도니아에 꼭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첫날 문이 닫혀 있어서 못 갔던 이 산 중턱에 있는 스타벅스에 다시 왔습니다. 진짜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.
그니까. 음,
마지막에 또 이렇게 풍족하게 짠!
짠.